이찬원! 아, 아 귀여워. 청바지 신으로 멋을 낸 이찬원, 캐주얼하면서도 멋진 남자의 꾸안꾸의 모 윙크, 윙크. 아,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형들이 보니까 지금 너무 too much해요.
아, 요게 이제 꾸안꾸다.
너무 과해요. 아, 굉장히 too much하고 오늘 소풍 간다고 들떠서 지금 코트 그리고 가디건, 레자 너무 과합니다. 레자, 레자 너무 과합니다.
레자야?
레자라니. 아니, 저기 그래.
가죽이야, 가죽.
꺼주. 어, 사슴대회 아니야?
아, 오랜만에 들어본다 진짜.
그, 오, 야, 야, 미, 오, 야, 대박이다. 그렇지, 뱀을. 그렇지, 그렇지.
끝!
아, 어, 찬원이는 그냥 한 줄로 쭉 걷어요. 어, 우리 그 학생들의 뱀 그림은 성욕을 표시하는데요. 일자거나 살짝 웨이브가 지거나 할 때는 뱀이 초라하면 초라할수록 약함을 표시합니다. 영웅이 한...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민호 거 먼저 볼게요. 민...
확실히 형들이 되게 오래 걸린다. 그때 뭐 썼어요?
자,
붓 썼어요? 붓? 지, 지필무구.
자, 자, 다 그렸어요. 자, 이제
저는 길 하길래 하동에 있는 정동원 길을 그렸습니다.
아, 길을 그렸는데
꼬불꼬불거려요.
길이 구불구불 거리면
뭔가 벌써부터.
미래나 진로가 불안정한 상태를 뜻합니다. 구불구불 거리면 불안정하다. 그런데 보면은 길이 넓어요.
그렇죠. 아, 넓네.
길이 넓다는 이유는 자신의 미래를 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자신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지만 약간은 지금 불안한 그런
어.
음.
심리가 표시가 되는 거예요.
네.
자, 길.
감사합니다. 학당사고.
학당 사고.
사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비 오는 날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제가.
음. 아, 그래.
날 안 좋아하고 일단은 그래도 비가 왔으니까 봉지를 들고 가고 있잖아요.
어. 어.
닭발이랑 막걸리입니다.
아.
요, 닭발과 막걸리.
비 오는 날엔 닭발, 어. 닭.
와, 있죠. 요거 요거 들고 요렇게 쓰고 있습니다.
아, 오호. 그래.
네.
우산을 쓰고 있다면 스트레스 지수가 좀 낮아.
어.
어. 그리고 비를 싫어한다.
네.
스트레스가 굉장히 낮은 거야.
아.
아, 여기서 중요한 건 비의 양은 현재 자신이 느끼는 스트레스 양을 표시해.
저 거의 지금 비를 거의 안 그렸거든요.
그, 아, 영탁은 지금 앞쪽에
너무 잘생겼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원이 아무리 생각해도 안.
어,
언젠가는.
지금 보면
제가 힘들어도 찬원이 웃는 모습만 보면 좀 약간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아, 있지, 있지.
그런 거에 관한 시를 좀 쓰고 싶었는데 시간이 너무 없었어가지고.
어. 자, 잠깐만, 뭐 동물이 나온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뭐야?
민호 형이죠.
어, 다이어트에 실패한 거야?
근데 저는 민호 형을 <laughs> 이렇게 그린 이유가 있어요.
어.
이 눈에 주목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
눈이 아주 너무 막지 않습니까?
어, 사슴.
사슴.
사슴. 어. 요 위에 세워져 있는 건 진또배기 아니야?
<laughs> 어, 어.
어, 아니야?
아닙니다.
어, 아니지.
착한 사슴, 사슴이었다. 따뜻한 사슴이었다.
좋다, 좋아.
울까지 내어준 당신은 참 좋은 사슴이었다. 오래오래 늙지 말고, 오래오래 늙지 말고 건강히 우리 곁에 있어주세요.
효잔치야?
장민호.
뉴욕
빼기, 뉴욕 빼기, 뉴욕 빼기. 집 앞에 빵 사러 갈 때 맨날 파리 갔어요.
아, 진짜 심각하다, 너. 깜짝 놀랐네, 지금, 진짜. 어,
근데 지금 이 옷을 입으니까 뭔가 워킹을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아, 뉴욕 뉴욕 배기 바지?
오, Attitude.
욕심. 아까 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잘할.
옷이 날개라는 얘기가
옷이 딱 장착이 되니까. 어.
잘, 잘생겼다 진짜로.
그지, 멋있다.
와, 대박이다. 진짜 하다가 갑자기 막 욕하시고 그럴 수도 있어요. 너무 못해서.
아니에요. 산또배기!
왜 나를 제일 마지막에 넣어놔가지고.
밑장 빼기.
꼬들 빼기.
뉴욕 빼기.
와, 나 화보 정말 못 찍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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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오, 눈빛.
돌려보기도 하고, 어, 그치. 저.
아, 웃지 말고. 미안해요, 미안해요. 안 웃을게요.
너무 잘하는데요?
야, 이게 에이키잖아. 그치?
네. 왜냐면 찬원 씨는 얼굴이 좋아서 옷을 이렇게 심플하게 약간 덜어내도 찬원 씨는 처음부터 얼굴 땡겨 찍잖아요. 그래서
돌리는 게 예쁜데 얼굴은 이쪽으로 살짝만. 어, 어 좋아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약간 저스틴 비버 느낌.
찬스티 비버.
저런 느낌 너무 좋아. 되게 담백한데 되게 소년미가 있어, 얼굴에.
네. 네. 아.
그러니까 뭘 하고 있어서 얼굴에 신경을 못 써서 저런 좋은 얼굴이 나온 거거든요.
네. 아, 네.
오히려 때로는 표정을 안 만들 때가 더 표정이 좋아.
네.
지금 좋아요. 팔 벌어졌을 때가 예뻐요. 예. 어, 좋아, 어, 좋아, 좋아, 지금. 어, 좋아요, 지금 고개, 어, 지금 좋아요.
오. 자, 요.
어, 좋아요, 지금 고개, 어, 지금 좋아요.
어, 좋다. 오.
<laughs> 선생님이, 야, 이게 이 컷이잖아.
너무 잘하는데요? A컷. A컷.
그렇지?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수고하셨. 오, 다시 오니까 또 괜찮네.
이거는 근데 뭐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저기 좀 입어도 될까요?
어, 어 인어공주!
아, 네, 그럼요. 아, 여기, 여기 다리 얹으셔도
근데 이걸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인어공주 느낌.
여기, 여기 다리 얹으셔도 아, 제가 이, 일어설까요?
아니, 앉아 계시면 다리만 그쪽으로 살짝 뻗어도 될까요?
다른.
이거 정리 좀 해주세요.
네.
어, 좋아요.
우와. 아니, 어떤, 어떤 느낌의 화보인지 알겠다.
내가 봤을 때 이건 대한민국을 흔들 사진이라.